안녕하세요. ELsound의 김영철입니다. 지난번 강의에 이어서 무선마이크 시스템의 어떻게 보면 4부가 될 것 같아요. 지난번 강의에는 핀마이크, lapel 마이크에 대해서 기본적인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잠깐 나눠봤다면, 오늘의 강의는 좀 더 디테일한 이야기를 나눠볼 것 같아요. 실제 우리가 핀마이크랑 lapel 마이크를 사용함에 있어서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또한 사용 중에 애로사항이 무엇이 있는지, 그런 애로사항들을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본 후에 잠시 후에 바로 시작할 텐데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절대 잊지 말아 주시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강의를 먼저 시작하기 전에 lapel 마이크를 여러분들이 만약 사용한다 하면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좀 알 필요가 있어요. 또한 그 lapel 마이크만 특성이 있거든요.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lapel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lapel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지향성 특성이 무지향이에요. 무지향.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핀 마이크를 사용한다고 하면은 어떤 지향성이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하겠지만, 실제 우리가 필드에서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우리가 lapel 마이크 같은 지금 같이 이렇게 착용을 하게 되면 우리가 얼굴의 방향이 이렇게 돌아갈 때마다 소리가 바뀌게 될 거예요. 만약에 이제 무지향이 아닌 지향성을 갖고 있다고 하면은. 근데 우리가 이제 사용하다 보면은 특히 이제 방송국 같은 경우에는 대담 프로 같은 경우에 있잖아요. 근데 예를 들자면 이제 세 명이 이렇게 앉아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그 마이크를 어떤 방향으로 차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잠깐 나눠봤잖아요. 3부 때. 왜 중요하냐면, 만약 왼쪽 가운데 오른쪽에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왼쪽에 있는 사람, 내가 이 사람하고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마이크의 방향이 이쪽으로 돼 있어야 돼요. 이쪽 방향에 이렇게 꼽아야 되는 거고요. 내가 대화를 해야 될 사람이 오른쪽 방향에 있다고 하면은 반대로 이제 이쪽 방향에다가 마이크를 설치를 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주로 말하는 방향이 이쪽이다 보면은 이쪽으로 이제 마이크가 설치가 돼 있어야 그쪽으로 수음이 잘 될 거고요. 되도록이면 이쪽 방향을 잘 말을 많이 안 한다고 하면은 좀 이게 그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 사람이 주로 말하는 방향이 어디냐에 따라서 이제 위치가 이제 결정이 된다라는 거. 사람의 얼굴의 방향에 따라서 특성이 바뀌면 안 되기 때문에 무지향 특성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은 꼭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마이크 같은 경우 있잖아요. 뭐 헤드셋 마이크 같은 경우에 고정적으로 사용하는, 아니면은 head arm이라고 하죠. 이제 앞에 이제 이렇게 주먹과 같이 이제 마이크가 있는데, 싱어용 헤드셋 같은 경우에는 딱 입에 고정되어 있잖아요. 움직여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충분히 이제 고정되어 있는 마이크 같은 경우는 지향성을 줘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먼저 이제 그 lapel 마이크는 여러분들 핸드 마이크하고 차이점이 뭐가 있냐면, 핸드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에 가까이 대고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핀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약간 거리를 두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죠. 실제적으로 여러분 들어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약간 그 저음 영역이 약간 빠진 듯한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럼 뭐냐면 핸드 마이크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마이크 설명을 할 때 proximity effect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가까이 가면 갈수록 저음 영역이 올라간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lapel 마이크 같은 경우 무지향 특성에다가 멀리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소리가 저음 영역이 어떻게 보면 잘 안 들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운드 퀄리티가 조금 약간 안 좋게 느껴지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lapel 마이크하고 핸드 마이크의 음질적인 특성은 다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염두에 둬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핀 마이크를 차고 여러 사람들이 얘기를 하다 보면 내가 얘기하는 소리가 어떻게 무지향 특성이고 감도가 좋기 때문에 이쪽으로 흘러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쪽 마이크 찬 사람 마이크를 통해서 내 소리가 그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런 이제 혼재되어 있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녹음 감독이라든지 녹음 엔지니어 같은 경우에는 그걸 잘 해줘야 돼요. 이 사람이 얘기할 때 잘 올렸다가 이 사람 저 사람 왔다 갔다. 그리고 또 이제 믹서 같은 경우는, 장비 같은 경우에는 프리앰프가 좋은 아날로그 믹서를 많이 쓰게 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음향, 여러분들 교회라든지 어떤 공연장 같은 경우에서는 이 부분을 잘 알고 계신다고 하면 문제될 거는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lapel 마이크 같은 경우는 body pack하고 이제 그 케이블하고 그다음에 이제 캡슐이 있을 거예요. 예, 요 사이에서 많이 이제 문제가 생겨요. 왜냐면 이제 RF 같은 경우에는 전파 영향을 받게 되어 있거든요. 송신기잖아요, body pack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 들어오는 신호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케이블하고 캡슐의 관리를 정말 잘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관리를 하다 보면 케이블을 자꾸 이제 잡아 당긴단 말이죠. 그러다 보면 그 안에 있는 쉴드가 문제가 돼서 오히려 RF가 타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 이 케이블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요. 보통 우리가 솔직히 이제 그 케이블을 관리를 하다 보면은 저 이제 연결하는 커넥터 쪽에서도 이제 문제가 많이 생기거든요. 이제 뭐 거기에 이제 힘을 많이 받잖아요. 잡아 당기고 뭐 핀 마이크의 케이블 잘 보시면 지금 보는 그림처럼 이게 이제 꺾이게 되잖아요. 이 부분이 꺾이게 되면 그만큼 여기에 이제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힘이 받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그 안에 있는 쉴드가 이제 약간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커넥터 관리도 정말 잘 해주셔야 되고요. 근데 커넥터의 문제라고 하면은 쉽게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제 캡슐에 문제가 있다면, 마이크 픽업의 쪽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은 그럼 방법이 없거든요. 그럼 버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리를 하실 때는 이 앞에 이제 캡슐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커넥터 케이블, 그 다음에 커넥터 부분을 잘 관리해 주셔야 한다라는 것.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무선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많이 차이 나잖아요. 가격대가. 근데 실제적으로 정말 중요한 장비는 이제 body pack이에요. Body pack이 얼마나 좋냐에 따라서 결정이 될 거예요. 또는 수신기가 얼마나 좋냐에 따라서 결정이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오디오 퀄리티의 상당 부분은 RF 소자에 따라서 가격대가 결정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얼만큼 샤프하게 그 주파수 대역을 잘라낼 수 있는지, 선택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RF적인 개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근데 이제 일반 대중 많이 여러분들이 쓴 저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RF적인 소자를 할 수가 없어요. 필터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디테일하게 만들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실제적인 RF의 기능이 들어있는 소자, 뭐 증폭기라든지 필터라든지 안테나 이 회로라든지 이런 회로들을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consumer 쪽이나 많이 여러분들 저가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 마이크라든지 케이블이라든지 캡슐 이런 쪽에다가 투자를 많이 해요. 오히려 이렇게 싸게 경제적이거든요. 이게 투자 대비 새로운 모델이 나왔습니다. 막 이걸 자랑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그것보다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body pack이라든지 수신기 여기에 얼만큼 돈이 들어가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무선마이크 시스템을 구축한다고 하면은 너무 싼 거 사지 않는 것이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너무 싼 것을 사서 고생하느니 그래도 조금 돈을 들여서 사는 것이 적당하지 않나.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이름 있는 메이커, 젠하이저라든지 슈어 이런 정도까지는 사도 후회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뭐 젠하이저 아니면 슈어 쪽으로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젠하이저와 슈어 모델 중에서도 조금 중가 이상, 그러니까 최소한 한 채널당 100만 원 정도는 들여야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난번인가 G4인가요? 젠하이저 그 사용을 해보니까 솔직히 저희들 쪽에서도 이제 사용해봐야 이거가 이 제품이 좋다 나쁘다는 걸 판단을 하는데, 지난번에 얼마 전에 그러니까 G4 모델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걸 사용을 해보니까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저 마음이 좀 어려움이 있었고, 아, 요 장비에 대한 장단점을 조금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제품을 구입하거나 사용하는 데 있어서 추천을 받고 싶다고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권장하는 제품을 사는 게 좋아요. 특히 이제 무선마이크, 무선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 바닥에 명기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것을 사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까지 이제 wireless 시스템에 대해서, 무선마이크 시스템에 대해서 오랫동안 얘기했던 것 같아요. 조금 지겨운 감이 있죠. 또 더 해야 될 이야기는 많지만 그 다음에 또 한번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뭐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그 카테고리를 나눠놨으니까 wireless 무선마이크 시스템에 대해서는 거기다가 차곡차곡 정리되어 있으니까 그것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번 강의는 음향의 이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한동안 이야기를 나눠보지 않았는데 음향의 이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아 주시고요. 다음 만남을 기대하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